달라진 물질관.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이 임했을 때 놀라운 사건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습니다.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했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성령님이 대신 내 안에서 말을 하십니다. 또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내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함께 기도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나가 복음을 선포합니다. 성령 충만하면서 베드로의 설교도 달라졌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설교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동을 주는 데서 끝이 납니다. 감동으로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특별히 위대해서가 아니라 성령님이 그 설교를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하나의 놀라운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는 구제 사역이 시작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물질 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주장하시면 물질 세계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령이 임하면 우리의 인생관과 세계관이 변할 뿐 아니라 물질관도 변하게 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이상하게 돈에 대하여, 물질에 대하여 자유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물질에 대한 자유함을 허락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